자, 숙제한 거부터 한번 볼까요? 자, 저번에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하고 부사적 용법 위주로 한 거예요. 알겠죠? 499번 있는데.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랑 부사적 용법은 우리 친구들이 그게 뭐 어떻게 돼요? 형용사는 뭐 뒤에서 명사 꾸며주는 거니까. 근데 부사적 용법에서 얘가 뭐 목적인지 이런 거는 선생님이 그거를 공부할 수 있는 제일 간단한 방법은 선생님이 준 프린트 있죠? 조그맣게 묶어준 거, 그지? 거기 있는 예문을, 가장 간단한 예문을 많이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제 독해하다가 자연스럽게 적용이 될 수 있게 하는 것밖에 없어. 뭐 too to 용법이나 이런 거는 숙어처럼 알아야 되는 거지만, 알겠지? 그리고 고등학교 땐 그게 무슨 용법인지 막 그런 걸 묻지는 않아요. 알겠지? 그러니까 해석만 할 줄 알면 되니까 그거는 이제 독해에서 자기가 적용할 수 있을 정도까지 예문을 좀 많이 읽어봐라. 외우는 게 제일 좋다 그거죠. 자, 근데 이제 요런 거는 시험에 나올 수 있죠. 자, 500번을 먼저 해볼게요. 준익이 해보세요. You have no one.
너는 하나도 없다.
어?
너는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자, 근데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건 사람이야, 사람. 자, 선생님이 one은 세 가지 꼭 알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Number one 할 때 number one, 그 one 하나, 그지? 그 다음에 또 뭐야? 그 다음에 뭐야? 자, 사람. 그러니까 사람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명사로 쓰이는 거죠. 이 대명사로 쓰인다는 건 뭐야? 앞에 어떤 명사가 나와. 그 다음에 그거를 받을 때 예를 들어서 앞에 a book이 나왔어. 그러면 그걸 받을 때 a book을 또 써주는 게 아니라 그냥 one으로 받는다 이거야. 앞에가 books면 뒤에는 ones 이런 식으로 받는다 이거지. 독해할 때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을 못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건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건 해요. No one knows잖아. 준이 계속해봐. No one knows.
아무도.
그래, 이때는 왜 아무도 모른다? 이 아무도가 뭐예요? 아무도가. 자, no 다음에 명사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죠?
뭔가 아니다.
No 다음에 명사 나오면?
어떤 명사도 아니다.
그래, 어떤 명사도 아니다잖아. 그지? 자, 이때 one이 사람이니까 어떤 사람도 모른다잖아. 그러니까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때는 하는데 왜 저기는 못해? 안 되죠. 그지? 그러니까 이때는 사람이라고, 사람. 그럼 해보세요.
준혁이.
사람이
You have no one.
너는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다. 근데 이거 적용하면 지금 선생님이 알려준 거 어떤 사람도 아니다. 어떤 명사도 X다. 이 X다는 동사에다 X를 해주는 거야. 부정을 해준다는 거야. 그럼 그렇게 해보세요.
너는 어떤 사람도 아니다.
Have.
사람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래, 너는 어떤 사람도 가지고 있지 않다. 알죠? 그러니까 직역을 해보라고. 그리고 나서 뭐 부드럽게 하는 건 상관없지만. 근데 이 씨부럴 여기에 포인트는 지금 뭐예요? 여기 to make도 그렇고 to blame도 그렇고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일 때 특이한 건 뭐예요? 앞에서 형용사는 원래 앞에서 꾸며주잖아, 원칙적으로. 그지? to부정사는 뒤에서 꾸며주는 거잖아. 이거 왜 이거 해석을 안 해? Blame이 뜻이 뭐예요? 비난하다야, 비난하다. 그럼 이제 저 to blame까지 넣어서 해보세요.
너는 아무도 비난하지 않고 있다.
<laughs> 자, 우리가 저번에 배운 게, 자, 이게 뭐냐? 메타인지야, 메타인지야, 그치? 배운 걸 적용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모를 수는 있지만, 그죠? 자, 그러면 이거 해봐. 자, 이거 해보세요. 자, 준이가. 자, I have no friends.
난 친구가 없다.
너잖아, 너 슬픈 얘기. To help me. 연결해보세요.
나는 날 도와줄 친구가 없다.
그래, 이거는 하는데 저건 왜 못하냐고. 그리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예문 선생님이 들어준 게 이건데 이거 어떻게 했어요? 나는 친구가 없대. 어떤 친구도 없대. 그지? 어떤 친구도 가지고 있지 않다잖아. 뭐할?
날 도와줄.
나를 도와줄 이거잖아. 근데 이거 그대로 적용해보라고.
나는
웃지마. 다른 친구들 준익이 당황스럽지 않게. 자, 준이가 그전 거 다 잊어버려. 알겠지? 너의 그 전에 상식 지식은 다 잊어버려. 버려. 알겠지? 요거 그대로 적용하는 거야. 그대로. 그림 맞추기야.
나를 비난할
나를은 없는데. 여기는 나를이 없잖아. 아, 의미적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이건 나를이 없잖아. 여긴 me가 있지. 그죠? 그냥 비난할 만하면 돼.
나를 비난할
나를이 안 없다니까 왜 씨부를 자꾸 넣는 거야. 그냥 비난하다잖아, 이게.
비난할 어떤 사람도
그래, 비난할 어떤 사람도 없다죠. 알겠어? 당황하지 말고, 알겠지? 모를 순 있어요. 근데 적용하는 건 할 줄 알아야 돼. 선생님이 말하는 게 잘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못하는 친구들도 그 메타인지, 메타인지가 뭐예요? 자기가 이걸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를 아는 거야. 알겠어? 근데 예문 보고 적용하는 것도 못하면 어떻게 해요? 근데 그거는 그러면 집중을 안 하거나 딴짓을 하는 거예요. 딴짓을. 포인트를 살려줘야지. 알겠어? 그러니까 꼭 그걸 잘 하라고. 비교하면서 하는 걸 할 줄 알아야 저거죠. 공부가 됐건 뭐든 일이 됐건 처음에는 뭐예요? 모방이에요. 선생님이 생각할 때 모방. 알겠지? 그래서 모방을 해보다 보면 자기만의 뭐가 생기는 거야. 처음에는 모방을 할 줄 알아야죠. 똑같이 따라할 수 있어야지. 자, 그 다음에 서준이.
네.
자, 여기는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자, impossible은 단어래. To be found잖아. 이거 살려줘야지.
네.
그러면 어떤 단어예요?
어, 발견될 수 있는
그래, 발견되는 단어라고 해야지.
발견되는.
요런데 문법 나와요? 요런데 문법 어떻게 나올까요? 내신에서 to find로 나와요. to find. 그러면은 단어 입장에선 발견하는 게 아니죠? 선생님이 ing다 pp다 똑같아. 꾸며줌을 받는 애가 얘가 주어라고 생각해야 돼. 그럼 단어는 발견하는 게 아니라 단어는 뭐예요? 발견되는 거. 그거 그런 거 나오는 건데. 알겠죠? To be found의 의미도 살려줘야죠. 자, 그 다음에 527번 한번 볼까요? 자, 527번은 뭐예요? ing나 pp가 앞에서 꾸며주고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그죠? 그 대신 이제 감정에 좀 이제 초점을 맞춘 거고, 여기는 ing가 앞에서 꾸며주는 거고, 여기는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알겠어요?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는 관계대명사랑 관련되는데, 그럼 여기 뭐 생략돼 있는 거죠, 우리 친구들?
Who are.
Who are. 알겠죠? 요 구조 잘 알아야 돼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세연이가 해보세요. People.
사람.
우리 독해하듯이 해봐. People. 선생님 people까지만 읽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사람은.
사람.
은.
응?
은.
은, 그래. 맨 앞에 나온 건 주어예요, 주어. 그죠? 그럼 은 하고 가야지. 그래야 이 구조를 파악하지. 자, 사람들은 했는데 꾸며준대. Interested in. 자, be interested in 뭐예요? 뭐뭐에 흥미가 있다죠. 흥미를 받다. 그지? 그러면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흥미가 있는 사람.
흥미가 있는 사람들. 그죠? 자, 근데 what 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죠?
것.
것 또는 무엇. 둘 중에 자연스럽게 하면 돼요. 알죠? 둘 다 자연스러우면 의미는 똑같아. 알겠어요? 근데 이제 해석할 때 무엇으로만 좀 자연스러운 경우도 있고 뭐뭐 하는 것으로 자연스러운 경우도 있어서 그래요. 알겠죠? 근데 둘 다 자연스러우면 의미가 똑같아요. 자, 그러면 what you are interested in 이거 요건 어떻게 해야 돼요? 것으로 해보세요, 세연이.
너가 흥미 있는
것. 알겠어?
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연결해봐. 여기까지가 진짜 주어야. 이 문장 전체의 주어야. 얘가 이 문장 전체의 동사고. 지금 한 거를 그냥 연결만 하면 돼, 세연아.
너가 흥미 있는 것에 흥미 있는 사람들.
그래. 너가 흥미 있는 것에 흥미 있는 사람들은 이거잖아. 그죠? 그리고 이 문장 전체의 동사는 얘예요. 그리고 이 문장 전체의 주어는 누구예요? People이죠. 진짜 주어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주어랑 동사랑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이제 뭐 수일치 문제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여기 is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그지? 그러니까 요거를 잘하니까 요 동사 자리에 오는데 여기다는 앞에 in 같은 거 있으니까 being 이렇게 써놓는 거야. 문법 문제로. 그러니까 구조를 파악, 그러니까 해석을 하는 연습을 그거에 맞춰서 해야 요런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문법 문제. 알겠죠? 자, be likely to는 자주 나오니까 알아두라고 했어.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다 똑같은 말이에요. 자, 뭐 할 것 같대요? 친구가 될 가능성이 있다. 더. 그죠? With you, 너와. 됐어요? 그 다음에 550번 한번 볼까요? 550번. 자, 550번도 여기는 뭐예요? 요거 보세요. 먼저 549번 보면 자, 너는 어리석을 거야. To spend money. 돈을 뭐 써서. 그죠? 그리고 뭐 되겠죠? 이거는 예문 선생님이 들어준 예문은 뭐예요? 이 예문은 승범이, this water is not good.
이 물은 좋지 않다.
뭐 하기에? To drink. 그래, 마시기에 좋지 않다.
마시기에 좋지 않다.
자, 얘는 꾸며주는 게 명사예요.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고, 형용사 역할을 했다고 하고, 얘는 뭐예요? 꾸며주는 게 good. 형용사잖아요. 그럼 얘는 부사 역할을 한 거예요. 알죠? 그러니까 해석 가장 간단한 예문으로 보라고. 근데 서준이는 왜 이걸 해석을 안 해? 응? 서준아, 이걸 왜 해석을 안 하냐고.
네? 그러게요.
그러게, 그지? 뭐가 그렇게 급해서. 자, 보세요. 이거는 이제 대학교 때 더 적용이 되는 거지만, 그지? 대학교 때 적용되는 거지만, 대학교 때 시험 볼 때는 교수한테 이거요. 나 이거 알아요를 표현을 해줘야 돼. 뭔 말인지 알겠어요? 나 이거 아는 거예요 라는 걸. 그러면 여기 포인트는, 지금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거 to부정사 이건데 이거를 빼먹으면 어떡해. 해석을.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거를 아, 나 이거 알아요 라는 거를 알려줘야죠. 그러면 해봐.
착한 단어는 짧고 말하기에 쉬울 수 있다.
자, 근데 지금 해석한 거 이렇게 한 친구도 되게 많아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틀린 거야. 왜 그럴까요? 지금 서준이가 친절한 단어는 짧고 말하기에 쉬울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B B.
응? B B. 왜 그럴까요? 이렇게 한 친구들 많아요. 근데 선생님이 체크는 안 했어요. 근데 왜 약간 이 구문에는 살짝 안 맞아요. 왜 그럴까요?
And.
And. 그래, and를 살려줘야지. 그죠? 그러면 and 다음에 is가 있네요? 그러면 얘가 B야. A가 뭐예요?
Short.
Short잖아. 그러면 얘가 두 개가 병렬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to부정사 꾸며주는 것도 뭐예요?
And short.
둘 다죠. 둘 다. 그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지금 서준이가 한 거랑 선생님이 하는 거랑 비교해 보세요. 친절한 말은 서준이가 한 거 짧고 말하기에 쉬울 수 있어 이렇게 했고, 친절한 말은 말하기에 짧고 쉬울 수 있어 이렇게 선생님이 하는 거고. 알죠? 그지? 나 이거 알아요를 표현하려면 선생님처럼 해줘야죠. 그죠? 아, 앞에처럼 했어도 그냥 선생님이 체크는 안 하고 갔는데. 알죠? 간단한 거래도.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일부러 그랬을 리는 없지만 우리 준이가 또 요거 세 개를 안 했어요. 일부러 그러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 준이가 놓쳤을 거라고 생각해. 놓쳤을 거라고. 알겠죠? 그지? 자, 근데 우리 요거는 숙어니까 한번 세 개 해봅시다. 분위기가. Too to 용법, enough to 용법, so as to 용법이죠? 자, 근데 이것도 여기서 보고 하는 건 할 수 있는데 또 독해 나오면 또 적용 못하는 친구도 많아요. 알죠? 그러니까 독해 나왔을 때 적용할 수 있어야 되니까. 자, 준이가 해보세요. 책 펴도 돼. 자, too to는 뭐야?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subject is too sensitive to respond to.
Subject.
주제. Sensitive 민감한. Respond 응답하다. 적어놔. 머릿속에 정리 안 되면.
주제가 너무 민감해서
어. 그래, 너무 민감해서.
막 열고 말할 수 없어.
어, 그래. 뭐라고?
열어서
열어서 그래.
말할 수 없어.
그래, 열어서 말할 수 없다. 열어서 말할 수 없다는 게 뭘까요? 여기 ly 붙었으니까 어쨌든 또 부사잖아. 공개적으로 응답할 수 없다. 그죠? 자, 근데 이거 이렇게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to부정사하기는 너무 센시티브하다. 이렇게. 알겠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왜 그래? 원래는 그거예요, 얘는. 자, 영어에서 too는 사람이 뭐라고 그랬어? 무슨 뉘앙스?
주장.
부정적인. 그지? 우리 TMI, TMT 생각하면 되죠? Too much information. 정보가 너무 많아서 좋다는 게 아니잖아. 너무 지나치다 이거잖아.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자, 그 주제는 공개적으로 응답하기에는 너무 민감하다, 예민하다. 이렇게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왜냐면 나중에는 요 앞에 이렇게 막 부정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여기에 부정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그거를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하면 말이 꼬여. 말이 니네가 말이 꼬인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후자로 하는 게, 그러니까 to부정사하기에는 너무 뭐뭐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그 뉘앙스만 잘 받아들일 수 있으면 그게 더 좋아요. 알겠어요? 자, to 이거 enough to는 해서 어떻게 하죠? to부정사할 정도로 충분히. 그지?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는 enough가 형용사 꾸며주는 것만 나왔지만 enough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때는 어디서 꾸며줘요?
뒤에.
뒤에서. 근데 명사를 꾸며줄 땐 뒤에서도 꾸며주고 앞에서도 꾸며줘요. 그러니까 enough time, time enough 둘 다 되는 거라고. 알죠? 요거랑 연결될 때. 자, 그 다음에 이거 so as to 붙어 있는 거랑 헷갈리면 안 돼요. 앞에 so as to 붙어 있는 건 뭐였죠? In order to. In order to 뜻 뭐였죠? 숙어?
뭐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서. So as to가 붙어 있으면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이거는 so 어쩌고 저쩌고 as to죠? 그럼 so that이랑 똑같은 거예요. So that. So 어쩌고 저쩌고. So 어쩌고 저쩌고 that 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죠? 독해할 때 보니까
컴마.
너무 뭐뭐해서 that 이하하다. 그지? 자, 이것도 그렇게 바꿀 수 있어요. 알죠? 너무, 자, 두려움은 너무 강해서 사람들의 행동을 제한할 수 있다 이거잖아요. 그지? 오케이? 이것도 so 어쩌고저쩌고 that으로 바꿀 수 있다고. 자, so that으로 하면 뒤에 뭐 나오면 되는 거예요? that이, 여기가 that이야. 그럼 뒤에 뭐 나와? 주어 동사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죠? to부정사 on 부분에. 할 수 있죠?
네.
준혁이가 왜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준혁이가 일부러 그랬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자, 5분만 쉬었다가 오늘 진도 나갈게요.